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서울 아파트 시장의 최후의 보루라고 불리던 마포. 하지만 지금은 그 마지막 보루라는 말조차 어색해진 상황입니다. 2025년 여름 현재 마포구에서도 4억, 5억 이상 떨어진 아파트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한강 조망이 가능했던 고급 단지부터 실거주 선호도가 높았던 중소형 구축까지 예외 없이 가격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한때는 마용성이라는 이름으로 서울 부동산 시장을 주도했던 마포. 그 마포에서 지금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DMC, 상암, 신촌, 공덕, 망원, 염리. 교통과 인프라, 교육 여건까지 3박자를 갖췄다고 평가받던 마포의 주요 지역들. 그곳에서도 지금은 하락세를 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5년 6월과 7월 실거래 기준으로 마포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7곳을 순위별로 정리해드립니다. 선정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300세대 이상 단지, 실거래 기준, 직거래 제외, 가장 최근 거래 중심으로 조사했습니다. 단순히 가격만 나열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 단지별로 입지와 평형, 구성, 학군, 매물 흐름, 전세 시세까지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만 골라서 담았습니다. 하락장이란 단어가 추상적으로 느껴졌다면 데이터를 기반으로 준비한 오늘 영상이 훨씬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기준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포 하락률 7위 단지는 마포구 중동에 위치한 월드컵 참누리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는 2006년 준공된 9개 동, 총 499세대 규모의 중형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주로 33평 형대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실수요층의 비중이 높은 아파트죠. 입지를 보면 교통, 생활, 녹지 3박자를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DMC역까지 도보로 접근 가능하고 월드컵 공원, 난지천 공원 같은 대규모 녹지와도 가깝습니다. 또한 주변에 홈플러스, 상암 DMC 업무단지, 마포구청 등이 인접해 있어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죠. 교육 환경도 나쁘지 않습니다. 신북초, 중암중이 도보권에 있어 자녀가 있는 가정에게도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가격 흐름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2021년 8월 33평형이 13억 4,500만 원 최고가였고 2025년 6월 최근 거래는 12억 3천만 원에 실거래되며 1억 1,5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8.5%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저층 기준으로 11억 5천만 원부터 시작되고 전세 매물은 6억 5천만 원에 한계 있습니다. 많이 빠졌다가 다시 반등하는 분위기입니다.
왜 가격이 하락했었을까요? 첫 번째는 시장 전체 분위기입니다. 대출 규제, 금리 인상 여파로 마포 전역에서 실거래가 줄고 있는 상황에서 이 단지도 예외는 아니죠. 두 번째는 가격 레벨입니다. 마포 내 실수요 단지 중에서도 시세 상단에 있었던 곳이기에 조정 압력이 컸고 수요가 위축되자 급매 위주로 거래가 이루어진 겁니다. 즉, 입지나 주거 여건은 여전히 우수하지만 가격 대비 체감 메리트가 예전만 못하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앞으로는 대출 환경 변화, 금리 상황, 인근 재건축이나 개발 이슈에 따라 반등 여부가 갈릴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현재 진입을 고민한다면 급매와 일반 매물 간의 차이, 층수 방향 등 실거주 만족도 요소까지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실거주자의 한마디입니다. 이번 6위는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월드컵파크 2단지입니다. 2003년에 준공된 이 아파트는 총 657세대 규모로 상암지구에서도 실거주 수요가 탄탄했던 곳 중 하나입니다. 25평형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신혼부부나 아이 한두 명 둔 가족들이 많이 찾는 실용적인 단지입니다. 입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단지 뒤편으로는 매봉산이 자리하고 있어 공기 맑고 조용하고 도보로 10분이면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 닿을 수 있어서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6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상암초등학교도 가까워서 아이 키우는 집이라면 실거주 만족도 꽤 높았던 곳입니다. 그런데 가격 흐름을 보면 분위기는 사뭇 다릅니다. 2021년 8월 25평형 기준 최고가는 무려 11억 2,500만 원이었는데요. 2025년 6월엔 같은 평형의 3층 매물이 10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1억 2,500만 원 하락, 하락률로는 약 11.1% 수준이죠. 현재는 저층 매물 기준으로 9억 8천만 원부터 중층 이상은 10억 초반대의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전세가는 5억 3천에서 5억 5천 정도로 형성되어 있고요. 예전 같으면 거래도 빠르고 문의도 많았을 텐데 요즘은 거래가 눈에 띄게 줄었고 조용히 급매만 하나둘씩 올라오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대출이 어려워지고 이자 부담이 커진 지금 이 단지를 보시는 분들도 실거주면 괜찮다 또는 더 떨어질까 사이에서 고민이 깊으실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입지는 여전히 유효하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층수, 방향, 내부 상태를 꼼꼼히 따지고 매수 타이밍을 신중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 단지입니다. 실거주자의 한마디입니다. 5위는 중동에 위치한 DMC 마포청구 아파트입니다. 준공 연도가 무려 1994년, 이제 30년 가까이 된 구축 아파트입니다. 총 4개 동 420세대 규모이고 전용 면적은 32평형 단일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거엔 중산층 실거주 단지로 인기를 끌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입지가 좋은 편입니다.
불광천을 따라 산책로나 자전거 도로가 잘 조성되어 있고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까지 도보 5분 거리입니다. 경의중앙선, 6호선, 공항철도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입지죠. 또한 마포구청이나 상암 DMC 업무지구와의 접근성도 좋고 주변 생활 인프라도 웬만한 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초중등 학군도 신북초, 중암중이 도보권에 있어 기본 이상은 아는 단지죠. 하지만 문제는 가격 흐름입니다. 2021년 8월 최고점은 32평형이 11억 4,500만 원에 거래됐는데 2025년 6월 2층 매물이 9억 4천만 원에 실거래되며 무려 2억 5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17.9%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9억 8천만 원부터 시작되고 있고 전세가는 5억 6천에서 6억 원 수준에서 형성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파트는 지금 어떤 포지션일까요? 역세권 생활 인프라라는 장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지만 30년 된 구축이라는 점, 노후한 외관, 주차공간 협소, 내부 구조의 한계 등은 요즘 수요자들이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약점이죠. 리모델링 이야기가 간간이 나오는 곳이긴 하지만 구체적인 추진 계획이 나온 건 없어서 기대만으로 접근하기엔 무리입니다. 지금처럼 거래가 거의 멈춰있는 시장에선 가성비 단지로서 선택할 수는 있지만 무리한 기대보다는 실거주 중심, 중장기 시야로 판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4위는 마포구 하중동에 위치한 한강 밤섬자이입니다. 2010년에 준공된 총 7개 동 488세대 규모의 중대형 고급 아파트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33평형에서 최대 60평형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대형 평형이 많은 편이라 수요를 겨냥한 프리미엄 단지로 꼽혀왔습니다. 무엇보다 입지가 압도적입니다. 서강대교 바로 옆 한강변에 위치해 있어 단지 일부 세대에선 탁 트인 한강 조망이 가능하죠. 6호선 광흥창역도 도보권에 있어 교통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주변엔 마포 한강공원, 문화시설, 대형마트까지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어 중산층 이상의 실거주 수요가 지속되어 온 지역입니다. 단점이라면 초등학교 접근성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이 서강초등학교지만 도보로는 다소 거리가 있고 학원가도 마포구 내에서는 상대적으로 분산되어 있어 교육 수요에 있어선 강남, 목동권보다는 약한 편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024년 8월에 전용 49평형이 30억 원에 거래됐던 반면 2025년 6월엔 같은 평형 4층 매물이 23억 4천만 원에 거래되며 무려 6억 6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22%에 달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3억에서 28억 선, 전세가는 12억에서 14억 수준에서 형성돼 있습니다. 특히 이 단지는 대형 평형 위주로 구성돼 있다 보니 보유세 부담, 금리 인상 여파를 더 크게 받았습니다. 실수요자라도 대출 여력이 충분하지 않다면 진입 장벽이 높은 곳이죠. 그렇다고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한강 조망, 입지 희소성, 프리미엄 이미지 덕분에 반등 여지는 분명히 있는 곳입니다. 다만 지금처럼 시장이 위축된 상황에선 거래가 거의 끊기고 급매물 중심으로만 움직이고 있다는 점, 그리고 보유세나 양도세 등 세금 부담이 큰 단지라는 점은 신중하게 검토하셔야 합니다. 프리미엄 입지와 대형 평형이 동시에 하락한 케이스, 시장의 민감도를 보여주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실거주자의 한마디입니다. 3위는 마포구 상수동에 위치한 상수두산 위브입니다. 2004년 준공된 이 단지는 총 4개 동 258세대로 구성된 중소형 실거주 중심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31평형과 41평형이 주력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상수역 도보 10분 거리, 홍대 입구와도 가깝고 한강 조망이 가능한 세대도 있어 과거에는 프리미엄 단지로 불리던 곳입니다. 특히 이 지역은 젊은 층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상수 카페거리, 문화시설, 맛집, 공연장 등 도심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수요층이 꾸준히 유입되던 곳이었죠. 학군은 다소 평범합니다. 가까운 초등학교는 서강초등학교가 있고 중고등학교는 지리적 거리상 선택지가 넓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실거주 수요의 핵심은 생활의 편리함에 있었던 곳입니다. 이 단지의 실거래 흐름을 보면 2025년 6월 중순 전용 31평형이 17억 3천만 원에 거래됐지만 같은 달 하반기에 14층 똑같은 평형의 매물이 12억 7천만 원에 거래되며 불과 보름 사이에 4억 6천만 원이나 하락했습니다. 하락률로는 약 26.5%에 달합니다. 고층과 저층, 조망 여부에 따라 가격 격차가 꽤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강 조망 여부에 따라 1억 이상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직거래가 아니기에 데이터 중심으로 작성하였습니다. 거래 내용 데이터도 같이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현재 매매가는 1층이 14억에서 18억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매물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입지와 브랜드는 여전히 강점이지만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의 여파로 거래가 사실상 멈춰버린 단지이기도 합니다. 지금 같은 장에서는 조망, 층수, 위치별로 가격 차이를 꼼꼼히 따져보고 실거주 목적이라면 급매 기준에 맞춰 신중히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권 중심 주거지의 특성과 함께 조망 프리미엄의 명암을 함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실거주자의 한마디입니다.
2위는 마포구 신수동에 위치한 밤섬 경남아너스빌 아파트입니다. 2009년에 준공된 총 313세대 규모의 중소형 단지이며 전용 32평형이 주력 평형입니다. 세대수는 많지 않지만 알짜 입지로 꾸준히 실거주 수요가 있었던 곳입니다. 입지를 보면 마포구 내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6호선 광흥창역, 경의중앙선 서강대역, 2호선 신촌역이 모두 도보권 내에 있어 서울 중심 업무지구나 주요 대학가로의 접근이 매우 우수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밀집해 있습니다. 대형마트, 병원, 마포 한강공원, 카페거리까지 걸어서 대부분의 생활을 해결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서울 신석 초등학교가 가까이에 있어 초등교육 여건도 갖추고 있죠. 하지만 이번 하락장에서 이 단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2025년 6월에는 전용 32평형이 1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지만 7월에는 같은 평형 6층 매물이 10억 원에 거래되며 무려 5억 5천만 원, 약 35.4%가 하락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변동폭이 크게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단지도 매매거래 내역 데이터를 같이 살펴주세요. 현재 매매가는 14억에서 16억 선, 전세가는 약 8억 원 수준에서 형성돼 있습니다. 단지 규모는 작지만 강북권의 교통, 생활 인프라, 교육 환경까지 두루 갖춘 입지라 한동안은 실거주자들 사이에서 숨은 진주처럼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투자 수요가 빠지고 금리 부담이 커지면서 매수세가 주춤한 모습입니다. 특히 대출을 통한 중간 가격대 진입이 어려워진 상황에서 거래가 극도로 위축되고 있는 단지 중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등 여지는 충분합니다. 서울 중심권 접근성, 세대수가 적어 희소성 있는 구조, 생활 인프라가 촘촘하게 갖춰진 점은 향후 실거주자 위주로 재평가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금은 투자보다 실거주 목적에 초점을 맞춰 급매 중심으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게 바람직한 시점입니다. 실거주자의 한마디입니다. 마포구에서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한 1위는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월드컵파크 3단지입니다. 2003년 9월에 준공된 이 단지는 총 9개 동 540세대로 구성된 실거주 중심의 중형 아파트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32평형이며 상암지구 내에서도 조용한 주거지역에 속한 단지로 평가받아왔습니다. 이 단지는 월드컵 공원, 난지천공원, 하늘공원 등 대규모 녹지와 바로 맞닿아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장 큰 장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산책과 운동이 일상인 분들에게는 최적의 조건이죠. 하지만 최대 단점은 비역세권이라는 점입니다. 지하철역과의 거리가 멀어 도보 접근은 어렵고 자차나 버스를 이용하는 교통중심 구조입니다. 교육 여건은 상암초등학교가 도보권에 있어 안정적이며 중고등학교는 다소 떨어져 있지만 통학 범위 내로 분류됩니다. 이 단지는 2021년 8월 전용 32평형 기준으로 13억 500만 원에 거래되며 고점을 찍었지만 2025년 7월에는 같은 평형 11층 매물이 8억 원에 거래되면서 무려 5억 500만 원이 하락, 하락률은 약 38.6%에 달했습니다. 매매 현황 데이터도 함께 확인해주세요. 현재 매매가는 저층 기준 11억 3천만 원부터 형성돼 있고 전세가는 6억 2천만 원에서 7억 원 사이에 분포해 있습니다. 우수한 입지 조건과 녹지 환경, 상암지구 내 프리미엄 주거지라는 강점을 갖고 있음에도 거래량이 급감하고 급매물 위주로 가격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이죠. 실거주자 입장에선 지금이 진입 시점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매도자는 실거래 기준 시세와 매물 간의 격차에 많은 고민이 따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마포구는 한때 서울에서도 안전한 투자지로 꼽혔지만 지금은 시장 전반의 흐름 앞에서 예외가 없다는 것을 상암월드컵파크 3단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망, 입지, 환경, 브랜드 모두 갖췄어도 시장 흐름이 얼어붙으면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거래 가능한 가격이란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단지입니다. 실거주자의 한마디입니다. 지금까지 마포구 실거래 하락률 상위 단지들을 살펴보면 세 가지 공통된 흐름이 보입니다. 첫째, 고가 대형 평형일수록 낙폭이 컸다는 점입니다. 30억에 육박하던 한강 조망 단지들이 5, 6억 원 넘게 떨어진 사례도 있었죠. 둘째, 비역세권 단지의 약세입니다. 입지나 녹지 환경이 뛰어나도 지하철 접근성이 떨어지면 수요가 뚝 끊겼습니다. 셋째, 브랜드와 입지도 하락장을 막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프리미엄 단지들도 20% 넘는 하락률을 기록하면서 시장 충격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지금 시장에선 입지보다 실거래가가 얼마나 현실적으로 조정됐는가가 거래 성사의 핵심으로 떠오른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이 저점일까요? 아직 전세 수요는 위축돼 있고 금리는 여전히 높은 수준, 거래량도 정체 상태입니다. 상급지로 갈아타기를 원하시는 실거주자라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전세와 매매의 갭이 줄고 입지 좋은 곳도 가격 부담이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상승을 기대하기보단 자신의 여건과 기준에 맞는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데이터로 판단하고 그 기준으로 접근하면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 나에게 맞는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